지난편 요약. 우리는 많은 걸 함께해온 5년째 커플이고 최근 그 많은 것에서 균열이 와서 권태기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 노력을 하는 중이며 결국 각자의 시간을 가지기로 했죠. 마침 장마겠다. 비도 오고 센치하게 혼자 시간을 보내기 아주 좋을 것 같아서 각자 따로 원하는 곳을 가기로 했습니다. 서로 어딜 가는지는 모르고요. 나중에 만나서 잘 보냈는지 얘기하기로 했어요. 아마 이번에는 혼자 가도 충분히 괜찮은 곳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댓글에 종종 등장했던 혼자 갈만한 곳 알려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좀 만족시킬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기대를 살짝 해봅니다.
I'm a dog walker in LA, baby. Their quiet has us writing another tune.
그리고 만나기로 한 당일이 되었다. 맨날 같이 다니다가 혼자 다니니까 어라, 오히려 좋아.
이번에 우리가 같이 안 가고 따로 갔잖아. 좋았어, 난. 나는 이제 원래 같았으면은 액티브한 데를 가자 썼을까. 예전에 왜 우리 나 다이어트 다 끝나고 갔던 그 실내에서 하는
바운스 트램폴린 파크.
아, 강남에 있는 거 바운스 트램플린 파크. 거기 말고 경기도에 있는 스포츠 몬스터? 거기는 여기보다 조금 더 액션의 강도가 높다고 들었어. 거기도 재밌어 보이긴 하더라. 그런 데나 아니면은 그런 데도 갔을 것 같아. 고양이 전시? 고양이 그림으로 된 전시가 있더라고. 그거 너무 재밌을 것 같더라고. 아니면은 그 해리포터 카페? 뭐 이런 데 가서 해리포터 영화 보면서 코코아 마시고 이런 걸 좋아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이제 사실 이번에는 나는 놀려고 한 게 아니라 좀 생각을 정리를 하고 싶어가지고 진짜 오롯이 혼자서 시간을 충분히 보낼 수 있는 곳? 그런 곳들을 좀 골랐지. 비 올 때 딱 좋잖아.
안녕. 오늘은 이제 각자만의 시간을 가지기로 해가지고 혼자 떠나봅니다. 오늘 비가 온다 해가지고 제가 장화가 없어요. 그래서 부츠를 신고 가려고 하는데 집에 돌아왔을 때 양말이 무사하길 바라봅니다. 출발!
맨 처음에 나는 이제 어떻게 하려 했냐면 오늘 약간 생각을 정리를 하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읽고 싶은 책을 가지고 가고 싶었어. 근데 이제 알라딘의 재고가 있다는 거야. 마침 합정점에. 너무 잘 됐다. 여기서 좀 야유걸 무슨 알라딘을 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저 책 좋아합니다. 저 고민해서 책 읽는 여자예요. 그래서 알라딘에 가서 먼저 책을 원래는 한 권을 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 여행을 갔다 오고 나서 뭘 하고 싶냐, 거기에 맞춰서 우리는 어떤 여행을 하고 싶냐라는 걸 물었잖아. 최대한 많은 여행 작가들의 책을 좀 읽어봐야 내가 조금 감이 오지 않을까 해가지고 갔지.
다음 제가 갈 장소는
뭐야? 갑자기
아, <laughs> 이게 책을 샀잖아. 근데 합정에 맛있는 떡볶이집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갔지. 이게 약간 국물이 되게 맑고 매콤해. 넌 어땠니?
내가 나름대로 생각했을 때 비가 왔을 때 가기 좋은 곳은 재즈풍의 음악이 흐르고 비가 떨어지는 것들을 안에서 볼 수 있고 분위기가 약간 따뜻한 우드 톤이면 좋겠다.
응. 너가 좋아하는데 비 올 때 가기 좋은 곳들. 편안한 우드톤에다가 약간 음악도 흘러나오는 그런 곳이었어?
음.
골랐더니?
안에 막 책장이 커다랗게 있고 여기에 앉을 수 있어 혼자 하는.
이런 거 좋지. 독서실 같다. 책 읽었어?
응. 남자분 여자분이 같이 하시는 분. 아마 부부 같은데 내가 물어보진 않았어.
나한테 물어봤을걸. 되게 잘 찍네, 많이. 되게 잘 찍냐. 나랑 되게 비교되겠네.
난 이렇게 주문했는데 이게 바질 페스토인데 빵이랑 같이 나오는 거야.
야, 많이 시켰다. 이거?
이거는 애플 시나몬 티.
맛있겠다. 맛있겠다. 저거 떠있는 게 애플이야?
애플 시나몬 티 맛있었어. 애플. 그리고 빵은 리필이 된대.
헉, 개쩌네. 아, 저렇게 먹는 거구나.
이렇게 올려가지고 발라서
야, 잘 찍었네, 많이.
맛있었어. 나만의 아지트 같은 이런 느낌.
나도 가봐야겠다. 그리고 그 다음 망원으로 갔지.
진부 책방?
진부책방. 이쁘지, 분위기. 개인 작업이나 좀 생각에 잠기기 되게 좋은 장소였어. 너무 평화롭더라. 난 또 가고 싶더라, 여기. 이게 다 통유리로 되어 있거든. 좀 좌석 간의 간격도 넓고 책도 읽으면서 노래도 즐기고 이런 맛있는 것도 같이 먹으면서 좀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여기서 독서 모임이나 이런 것도 하기도 한데 파는 책이 있고 소장책이 있거든. 소장책 같은 거를 읽을 수 있고 아니면 내가 가져온 책을 또 읽을 수가 있지. 우리 둘에게 큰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뭔가 우리한테 얘기하는 것 같지 않아? <laughs> 구름이 이렇게 깎여 있었거든. 근데 비가 안 오더라. 비 오면 너무 좋았을 텐데.
엄청 흐리게 했는데 가는데.
근데 또 좋은 거는 내가 책을 샀잖아. 그래서 책이 안 젖어서 좋은 것 같아. 이렇게 3개 샀어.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는 내가 김수영 작가님 좋아한다고 저번에 얘기했는데 정말 내가 하고 싶어하는 메시지를 전하시는 거야, 이 책에서.
응.
꿈을 현실에 맞추지 말고 현실을 꿈에 맞춰보세요. 혼자 꾸는 꿈은 단지 꿈일 뿐이지만 함께 꾸는 꿈은 현실이 됩니다. 뭔가 너무 나랑 same. 보면서 너무 아, 나 이런 거 좋아했지. 나는 이런 거 하고 싶었지가 조금 더 확실해진?
이제 그 다음에 갈 장소는 동백문구점. 어디 다르지? 제가 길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있으면 주변을 좀 놓칠 때가 있어. 주한이가 있으면 사실 그냥 맡기고 저는 주변 구경하면 되거든요. 근데 혼자 찾아갈 때는 지도에서 좀 눈을 뗄 수가 없어. 근데 지도에서 눈을 뗄 수가 없는데 길을 틀려. 왜 그런지 모르겠네.
그 다음에 간 데는 동백문구점이라고 하는 건데 7시까지인데 6시 반에 갔는데 문 닫았더라. 여기를 운영하시는 분도 유튜버거든? 펜크래프트라는 이름으로 이제 활동하시는 분인데 다른 문구점하고 다르게 향을 피워놔. 글씨에 집중할 수 있게 음악을 틀어주고 그래서 공간을 방문한 사람들이 이 손글씨에 집중을 해볼 수 있도록 그래서 펜을 쥔 손의 감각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곳에 온다고 하더라고. 근데 여기서 파는 노트랑 만년필이랑 필기도구는 다 본인이 직접 써보고 정말 좋다고 하는 것들만 갖다 두신 거야. 이게 우리가 원래 생각하는 운영 방식과 다르단 말이야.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걸로 영상도 만들고 활동도 하고 가게도 여신 분이잖아. 그래서 그냥 이 사람이 궁금했어. 근데 이 동네 거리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 역시 망원동. 약간 너무 귀엽지, 저 강아지. 강아지 봐. 얘가 되게 팔랑팔랑 걷는다. 천천히 봐, 천천히. 얘 봐. 아, 너무 귀여워. 봐봐, 애가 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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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랑. <laughs> 저게 너무 모습이 너무 이쁘더라.
그 다음에 벌새.
여기는 약간 그 지하층에 있어요. 반지하 같은 곳. 남자 사장님 혼자 운영하시는데 엄청 분위기 있는 분위기.
와. 우와.
여기 이제 약간 반지하니까 위에 창문이 이렇게 작게 있어요.
야, 잘 찍었다, 나. 너는 이게 영상 찍는 감각이 있네.
리뷰를 보니까 커피가 맛있다는 평이 진짜 많더라고요. 이 커피 원두도 진짜 엄청 다양하게.
망원동 카페 커피 가게 동경에서 오랜 기간 근무했던 분이 오픈한 카페래. 좋아하는 것을 가득 쌓아놓은 나무 냄새 폴폴 나는 오래된 오두막 같은 공간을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대. 너 너무 잘 찍은 거 아니야? 불안해.
이게 크림 많은 거 진짜 맛있었어요.
뭐야. 크림이네 그냥. 표정이 상상 간다.
여기 좋았던 게 일단 노래가 너무 좋았고 커피 향이 은은하게 계속 나도 너무 좋았고 여기도 완전 다 우드로 돼 있단 말이야.
넌 진짜 그 공간에서 오는 행복을 되게 좋아하는구나. 근데 나 이런 데 갔으면 나도 진짜 좋아했을 것 같아. 그리고 사장님한테 말을 걸었겠지. 야, 너는 그냥 브이로그를 해라. 얼굴 절대 등장시키지 않으면서 구독 훌륭하네. 야, 너 혼자 그냥 영상 찍어도 잘하겠는데? 공간을 좋아하는 어떤 남자의 그냥 브이로그입니다. 근데 왜 벌새로 했을까?
이렇게
아, 있다. 벌새는 보통 새가 아니야. 심장은 분당 1200번 뛰고 초당 80번씩 날개짓을 하는데 날개를 못 움직이면 10초도 안 돼서 죽어. 평범한 새가 아니야. 기적을 불러오는 영물이지. 날개 움직임을 느린 화면으로 보면 날개 끝이 이렇게 팔 모양을 그려. 숫자 8이 뭘 상징하는지 알아? 무한대! 벤자민 버튼의 시간을 거꾸로 간다 중에. 아, 여행 마을이라고 해가지고 여기는 여행 서적만 팔고 있거든? 그리고 여행에 관련된 모임이 열리기도 하고 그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여행을 시작할까? 그냥 그런 거에 대한 조금 뭔가 힌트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가보고 싶었어. 여기야.
어?
트래블 타운.
아니 우리 만나기 전에 내가 있었던 장소가 여기 바로 맞은편 창밖 너머로 계속 이거 보고 있었어.
충격적이네.
아하, 뭐 해?
망원 쪽에 카페 갔어.
망원? 나 망원인데?
오잉?
어잉? 너 어딘데?
알려줘 장소를.
노래소리 들리네? 나는 망원 연속체 갈 거야, 마지막으로.
아, 나 연속체 나도 생각했었는데.
너 가려고 연속체? 그래요. 거기서 같이 있긴 하지만 따로 시간을 보내자고. 왔다, 왔다. Next place.
여기 있었네, 서로.
여기도 막 위스키.
여기 보니까 너무 좋은 게 책 앞에마다 이렇게 메모지가 붙어 있거든? 이 책은 누구를 위해서 읽으면 좋을지, 또 어떤 책인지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더라고.
언어를 공부하고 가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아, 저는 언어 공부 하나도 안 하고 가요.
어, 진짜?
그냥 눈치로. 그냥 제가 막 이렇게 이렇게 해도 눈치가 있으면은 알아듣게 되더라고요.
네. 깊은 대화를 하고 싶으면.
저는 약간 마음이 중요하다 이런 분이긴 한데 대화 같은 경우에는 저는 게스트하우스 많이 다녔었거든요.
아, 네.
근데 어릴 때 간 거는 뭣도 모르고 막 혼성 다 갔던 시절이어가지고 남자친구랑 가기에는 그럴 수도 있잖아요.
네. <laughs>
세계 여행이나 자유여행은 처음인 사람들을 위해서 어디가 좋은지도 추천해줬어. 그래서 결국 추천해주신 건 호주였고, 그래서 호주에 한 달 동안 여행을 갔던 직장인의 여행 에세이를 보여주셨거든. 보면서 느낀 게, 아, 여행을 다니시는 분들이 진짜 많다. 그리고 모든 여행을 떠나는 사람들이 고민을 한다. 근데 여행을 갔다 와서 글을 남기는 사람들의 글들이 다 행복해 보이더라.
그 다음은 여기인데 커피 앤 구스바 망원동.
아, 여기가 그 맞은편이야?
못 봤어?
나 못 봤어.
바로 맞은편에 있었는데.
아, 봤던 것 같아.
여기도 막 우디하고 빈티지한 느낌, 노래 틀어놓고 이런 바 같은 테이블 있고 위스키 있고 커피 있고, 여기 유명한 게 커피 칵테일 유명해.
좋은 데 갔다. 그래서 개인적인 시간 잘 보냈네. 뭐 그래서 넌 좀 뭐 생각을 정리한 건 있어?
<laughs> 그냥 즐긴 것 같아.
저스트 그냥 즐긴 거. 근데 이것도 좋아.
이거 만약에
디도 재즈.
그래서 내가 라우지에
와우. 너 진짜 엄청 낭만을 사는 남자처럼 보인다. 여기서 이 브이로그에서.
일단 술을 하나랑 메뉴 하나를 무조건 시켜요.
응, 너무 좋다. 맛있었어? 달베니 12년?
꿀향이랑 이거 맛있었어.
역시 진짜 취향 확고하다.
빵이 촉촉하고 부드러우고 안에 치즈가 엄청 풍만하게 들어있고 햄이랑 다 맛있었어.
잘 즐겼네. 좀 행복했네.
이 술과 이 음식이 줄어드는 게 너무 아까울 정도로.
멋있다. 와우.
정말.
훌륭하다. 난 여기 가서 흥을 주체하지 못했을 것 같다, 근데. <laughs> 멋있다. 좋아, 넘어가자 이제. 왜냐면 찐따기 같거든. 빨리빨리 스피디하게 진행해줄래?
오케이.
여기다. 2층. 갑시다. 시원해. 안녕하세요. Hi.
Hi.
Hi hi. 너가 찍으니까 나 여기 안 찍어도 되겠다. <laughs>
되게 분위기 좋은 바였지. 가지구에 대한 재발견이었다.
아쉽게 못 가는 곳들이 좀 있었지. 아빼 서울이라고.
아빠 서울?
아빼. <laughs> 꿀 전문이래.
응. 넌 역시네.
진짜 실제로 양봉을 한대.
에? 진짜 잘 찾았다. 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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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롤롤로 하니.
그리고 동네 또 가고 싶었던 곳이 시노라.
나도 여기 갈까 했는데.
또 여기 맥코이였나?
미친 감성이네.
휴고 살롱이라는 데도 내가 보고 있었는데 킹 미트파이가 엄청 맛있대요.
넌 진짜 이런 분위기, 너 약간 취향이 바뀐 것 같다? 원래 프렌치한 느낌 좋았던 것 같은데 지금 약간 서부다.
근데 비 올 때라고 생각하니까 그런가 봐.
아,
라리라
아, 냉장고에 있었다. 라라라레. 예! 근데 나는 사실 더 간 곳이 있어. 더 간 곳과 더 갈 곳이 있지. 비 올 때 정말 최고의 맛집을 갔다 왔지. 만화방에서 아저씨가 끓여주는 라면! 지상 낙원을 보았다. 비 올 때 너무 좋아. 그리고 그다음 내가 가려고 하는 곳이 시네마 천국이라고 아주 옛날 영화인데 명작이래. 명작이라서 보고 싶었는데 마침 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여기서 영화를 보러 갈 거야. 발음에 유의해야 되는데 에무 시네마에서 하고 있어. 아, 저기 되게 느낌 있다. 저 카페. 저 카페 가보고 싶네. 심플리 커피. 커피, 와인, 맥주, 수제티, 크로플. 오, 씨. 이따 가게 될 수도? 근데 영화관에서 음료수 말고 다른 것도 먹을 수 있어요?
음료만.
아, 음료만 가능해요?
포스터 드릴까요?
아, 네. 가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왕. 사실 에무시네마가 꽤 유명하더라고. 별빛 영화제로. 여기가 이제 별빛 영화제를 할 때 열어주는 곳인데 누워서 볼 수 있는 방석과 이렇게 헤드폰, 폴딩 의자 이런 거를 다 주거든요. 수상정원에서 영화를 볼 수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그 캠핑장에서 다 같이 영화를 보는 그런 느낌을 느낄 수가 있는 거지. 야외에서 7월 한 달 동안 딱 영화 상영 기간표가 다 나와 있는 거야. 그 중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는 비긴 어게인이 있는 거야. 그래서 해야지라고 했지만 여긴 서울이잖아. 다 쳤더라고. 근데 그런 낭만적인 공간이 있더라고. 에무시네. 너무 좋다. 오, 분위기 너무 좋죠. 와. 이렇게 보면 돼요. 저랑 같은 시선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좋죠. 자, 한 잔. 혼자 시간을 가지게 되면 나한테 집중할 수밖에 없으니까 아, 나는 이런 걸 좋아하네를 계속해서 확인해 갔던 시간이어서 권태기나 관계 정립이나 이런 것 때문에 시간을 가지자고 했지만 그걸 떠나서라도 혼자서 시간을 보내는 거는 정말 필요한 것 같더라고. 그래도 여기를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 이게 우리가 다른 거잖아. 그냥 우리의 뭔가 너는 그런 걸 좋아하는 거고 나는 나한테 또 이런 내면이나 이런 걸 집중하는 걸 좋아하는 거고 같이 가도 따로도 즐길 수 있는 거고 그냥 같이 즐길 수 있는 포인트에 같이 즐기면 되고.
지금 우리가 모든 걸 같이 하고 있지만 각자 따로 하는 일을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 라이프샷은 물론 같이 이제 하지만
그거는 맞는 것 같아.
분명히 우리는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바운더리 영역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
좋아하는 거에 집중을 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세계 여행을 가야 할 이유도 생기는 것 같아.
아, 진짜? 같이 여행을 가지만 거기서 또 따로 경험하는 영역이 다른 여행을 기획해봐도 재밌을 것 같다? 근데 그 전에 약간 난 재밌는 걸 좀 제안해보자면 라이프샷의 시즌 2 2.0을 하기 전에 우리 처음에 갔던 곳들을 다시 가보면 어떨까? 풋풋함을 다시 한번 살려보고 1.0을 아름답게 마무리를 해보는 거지. 그래서 좀 더 유쾌하게 가자. 너무 요즘 좀 무거웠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이프샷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해봐야 아는 거지 뭐.
해봐야 아는 거지. 꼴. 빠이빠이. 우리가 처음 갔던 장소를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바뀌다니 충격인데? 문을 닫는다고 하더라고요.